아직도 게임을 그저 놀이로만 보시나요? 인문학적 관점으로 살펴보면 게임 속에 숨어있는 메시지가 보인다고 하는데요. 게임에 대한 오해를 풀고 세대 간의 간극을 좁히는 시간입니다. 해시태그 게임 인문학 이경혁 게임 제너레이션 편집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경혁입니다.
오늘은 어떤 게임 이야기 준비해 오셨어요?
예, 내일이 또 즐거운 휴일이죠. 부처님 오신 날인데 이제 부처님 오신 기쁨을 맞아서 좀 불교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네. 네.
불교 철학을 모티브로 삼아서 만들어진 굉장히 오래된 고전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1999년에 출시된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라는 게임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네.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
네.
아, 제목만 들어서는 어떤 내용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저도 99년에 이 게임을 무슨 내용인지 모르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플레인스케이프라는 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세계관의 이름이에요.
네.
우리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같은 걸 보면은 다중우주라는 개념이 나오잖아요. 실제 우리가 사는 세계가 있고 시간선이 분리돼서 또 다른 평행 세계가 있다. 이것처럼 우리가 판타지 세계라고 하면 뭐 엘프가 나오고 드워프가 나오는 그 세계가 있고 거기가 물리적인 세계라고 한다면 이 플레인스케이프라는 건 그런 물리적인 실체가 없는 또 하나의 평행우주라는 설정이에요.
네.
아주 쉽게 얘기하면 엘프와 드워프가 죽었어요. 그러면 그 영혼이 이 플레인스케이프로 넘어가고 거기서 또 다른 삶을 산다라는 것이 이 플레인스케이프라는 세계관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인데, 그래서 게임 제목에 플레인스케이프가 들어간다는 거는 일종의 판타지 세계인데 살아있는 엘프 드워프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들이 죽어서 물질적인 실체가 없는 영혼과 관념의 세계로 넘어갔을 때 거기 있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다라는 걸 설명을 하는 거죠.
아.
이제 플레인스케이프라는 설명은 그거고 뒤에 토먼트라는 게 붙는데 요 얘기는 제가 좀 뒤에서 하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고 이 게임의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특이하게도 주인공의 이름이 Nameless One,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름 없는 자라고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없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 있는 설정일 것 같아요.
네, 사실 소설이나 영화에도 가끔 보면 이름 없는 캐릭터들이 있어요. 끝까지 이름을 한 번도 이야기를 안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 게임에서 주인공의 이름이 없다는 건 조금 오묘합니다.
네.
왜냐하면 앞서 설명한 대로 여기는 물리적 실체가 없는 관념의 세계잖아요. 근데 물리적 실체가 없는 상태에서 이름이란 건 어떤 의미냐면 어쩌면 그 존재 자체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물리적 실체가 없는데 이름만 알고 있는 개념들이 좀 있어요. 사랑 같은 게 대표적이겠죠.
네.
우리는 사랑을 만져볼 수도 없고 눈으로 볼 수도 없지만 사랑이라고 부름으로써 아, 이게 어떤 개념이다를 알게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랑이란 이름이 없는 어떤 존재라면 우리는 얘를 인지하지도 못하고 부를 수도 없지 않습니까?
네.
관념의 세계에서 이름이 없다는 건 다시 말해서 이 주인공의 존재 자체가 없어졌다라는 상태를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뭐 소설이나 영화에서 그냥 이름이 안 나오는 것과 주인공이 이름 없는 자다라는 것은 굉장히 다른 의미가 되는 거죠.
실제 현실에서도 누군가의 이름이 없다면 좀 난감할 것 같은데요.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우리가 이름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해보진 않잖아요.
네.
근데 실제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누군가가 이름이 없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제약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하나 태어납니다. 그러면 생물학적으로는 이미 태어난 사람이에요. 하지만 우리의 행정체계에서는 아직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죠. 동사무소에 가서 출생신고를 할 때 그때 비로소 사회적으로 탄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혹은 아이가 태어났어요. 뭐 출생신고도 아직 안 했지만 이 아이를 우린 처음에 뭐라고 부르냐면 아기라고만 <laughs> 부릅니다. 그런데 산부인과 같은 데 가보면 아기가 막 50명씩 있어요.
그쵸. 많죠.
예, 그러면 처음에 이름을 못 따니까 번호표를 붙여놓습니다. 그러다가 이 아이가 진짜로 우리 가족이 된다라는 순간은 대체로 아이를 이름으로 처음 부르는 어떤 순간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미 알고 있어요. 한 사람의 존재, 한 물건의 존재라는 건 이름이 붙을 때 비로소 의미 지어진다. 그래서 이름이라는 건 결코 가벼운 개념은 아닙니다.
네.
굉장히 사회적인 무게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의 본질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름은 동아시아의 경우엔 특히 함부로 부르지 못하게 하는 관습이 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이제 드라마에서 봤기 때문에 세종대왕의 이름이 이도다라는 걸 잘 알아요. 근데 조선시대에 왕 앞에 가서 야 이도야 라고 부르면 목이 날아가겠죠.
네.
왕의 이름은 함부로 부르지 못하게 한 규칙이 있었고 이거를 피휘라고 해요. 왕의 이름을 피해 쓴다.
음.
그러다 보니까 왕들도 이름을 일상적으로 쓰는 단어를 못 쓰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 많이 쓰는 단어 뭐 사랑이라고 합시다. 왕의 이름이 이사랑이다 이러면 국민들이 이제 사랑이라는 단어를 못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피해가 가다 보니까 아무도 안 쓰는 한자를 쓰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 경우고, 그래서 외자 이름이 많은 게 그런 문제도 있는 거고요.
네.
또 조금 가깝게 보면 호나 자 같은 개념이 있죠. 그래서 뭐 우리가 이황을 이황 이렇게 부르면 굉장히 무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퇴계 선생이라고 호나 자를 부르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호명이었던 거고요. 현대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같은 경우 특히 그렇죠. 직함으로 많이 부르죠. 예를 들어 뭐 이 작가님, 최 과장님.
네.
근데 예를 들어 이경혁 과장인데 이경혁 씨 이렇게 부르면 왜 날 저렇게 부르지? <laughs> 라고 섬뜩하게 되잖아요. 이게 우리가 이름을 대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음.
굉장히 예전부터 우리는 누군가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이름이란 건 매우 소중하니까. 이런 개념이 좀 오래 있었죠.
음.
그러면 이 이름 없는 자인 이 주인공이 자기 이름을 찾아 떠나는 게 이 게임의 내용이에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뻔한 이야기가 될 수 있겠지만 보통 모험이라는 게 뭐 세계의 위험이 찾아왔다, 그러면 그 위험을 막아라, 이런 형태가 많았다면 이 게임은 시작부터 보여줘요. 나는 이름이 없는 자다. 근데 이 세계는 물리적 실체가 없는 관념의 세계다. 그래서 이름이 없다는 건 내가 없는 거다라는 오묘한 설정에서 시작을 하고, 그래서 이야기는 굉장히 흥미로워집니다. 뭐 줄거리는 되게 다른 게임들하고 비슷해요. 중간에 적을 만나면 싸우고 동료를 만나면 대화를 하고 이런 보편적인 게임의 법칙을 따르는데 시작점이 매우 독특하다 보니까 애초에 인트로도 굉장히 의미가 깊어요.
네.
처음에 게임을 시작하면 그 소개 영상이 촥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두운 철문이 열리면서 그 우리가 시체 그 모으는 수레 있죠. 그 시체를 올려놓는 그 쇠로 만든 수레.
네.
거기에 주인공이 실려오는데 거기가 시체 안치소예요, 말 그대로. 그럼 거기 이제 다른 시체들과 함께 있다가 주인공이 쓱 하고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죽었다 살아난 거죠. 그런데 죽었다 살아난 이 주인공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해요. 자기가 왜 죽었는지도 모르고 왜 여기 와 있는지도 모르고 가장 결정적으로 자기 이름이 뭔지도 모릅니다.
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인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게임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게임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죽습니다. 실패라는 걸 하게 되죠. 그러면 실패하면 어때요? 대부분의 게임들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시작을 하라고 하죠.
그쵸. 네.
그래서 이 시작되는 주인공이 죽었다가 다시 깨어나는 장면을 실제로 플레이어들은 게임 내내 보게 되는 거예요. 뭐 하다 실패하면 죽었다 하면 똑같은 장면으로 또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근데 설정상 이 주인공은 그렇게 죽으면 다시 자기가 플레이했던 그 순간의 기억들도 다 날아간 채로, 그러니까 플레이하는 나만 알고 이 게임 속 캐릭터는 모르는 채로 이야기가 또 진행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원래 게임이라는 게 게임 오버가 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맞긴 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듣고 나니까 좀 묘한 기분이 드네요.
맞습니다. 이건 굉장히 당연한 거예요. 슈퍼마리오 하다 죽으면 아 하고 짜증을 내는 게 처음으로 돌아가기 때문인데, 이 앞부분의 설정이랑 묶어놓으면 이야기가 굉장히 새로워지는 게, 잘 생각해보면 이게 바로 불교에서 얘기하는 윤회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네.
윤회, 산스크리트어로는 삼샤라라고 부르는 이 개념은 주로 이제 인도 계통의 종교에서 많이 나오는 개념인데, 원래 의미는 그거예요. 정처 없이 어딘가를 빙빙 돌아다닌다라는 의미로 이제 윤회, 삼샤라라고 불렀는데, 불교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한자어로 개념을 바꾸다 보니까 바퀴륜자에 돌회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바퀴처럼 뱅뱅 돈다 라는 개념으로 윤회라는 개념을 쓰는데, 뭐 제가 또 스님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정밀하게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런 거예요.
<laughs>
사람이 태어나서 생로병사를 다 거치고 한 생을 마치면 다시 새로운 세계로 태어나게 된다라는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윤회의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인데, 윤회는 정처 없이 계속 빙빙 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불교 개념에서 윤회라는 건 우주의 시작부터 끝까지 이 순환이 반복된다라는 이야기고, 이거는 뭐 우리가 전생 컨텐츠 이런 게 또 한동안 유행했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새로 태어난 윤회된 사람은 자신의 과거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전제가 있죠.
네.
그리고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 채 계속 다시 태어나는 이 상황이 번뇌와 업복 속에 무한히 이어지는 게 삶이다라는 것이 이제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윤회고, 그래서 해탈이라는 개념이 있죠. 이 해탈이라는 건 자기가 끝없이 윤회하는 이 수레 같은 굴레를 벗어나서 일종의 깨달음을 얻어서 윤회를 뚫어내고 다시는 재탄생을 반복하지 않은 어떤 영원 불멸의 순간으로 가는 것이 우리가 해탈이라고 하는 건데, 이 얘기를 토먼트로 다시 가져가 보면 그래요. 죽을 때마다 우리 주인공 이름 없는 자는 자신의 기억을 잃고 다시 태어나죠. 전생을 기억하지 못하는 윤회를 게임에서 실패할 때마다 반복하고 있는 어떤 순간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게임은 결국에는 이 윤회하는 중생이 해탈을 향해 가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게임 직접 해보신 것처럼 이제 잘 알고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나를 찾아 떠난다라는 이야기는 굉장히 흔하기도 해요.
네.
뭐 게임뿐만 아니라 많은 소설, 드라마에서도 보여주고 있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이 세계는 관념만 존재하는 세계다라는 것, 그리고 주인공의 이름이 없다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겪는 모험이란 건 불교적 윤회를 계속 반복하고 있고 이를 끊어내고 해탈의 길로 나가려는 불교적인 수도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음.
실제 게임 스토리를 좀 진행을 해보면 주인공은 이 전생의 끝, 그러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영웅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세계에는 항상 이상한 전쟁들이 있죠. 왜 시작했는지도 모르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영원한 전쟁 속에서 계속 누군가를 죽고 자기도 죽고 막 이런 상황에 놓여 있었는데, 그 속에서 주인공이 독백을 하는 거죠. 내가 너무 씻을 수 없는 거대한 죄를 지었다. 근데 이게 얼마나 거대하냐면 내 남은 삶을 다 거기에 투자를 해도 속죄할 수 없는 큰 죄다.
음.
근데 이 관념의 세계에는 또 하나의 법칙이 있는데 강력한 인과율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죄를 지으면 이 우주의 법칙이 찾아가서 반드시 합당한 벌을 내립니다.
네.
주인공은 이걸 생각하니까 너무 두려운 거예요. 내 인생으로 커버가 안 될 정도의 죄를 졌는데 어떻게 하지? 하고 찾아다니다가 한 대마법사를 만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 마법사가 얘기해 주는 게, 그러면 네가 영원히 안 죽으면 되지 않겠니? 라고 해서 이상한 술법을 부려주는데 이 술법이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기는 영생을 할 줄 알았는데 잘못돼서 어떻게 되냐면 나의 삶과 죽음이 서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딱 마법을 시전하자마자 죽음이 도망가 버려요.
그리고 죽음은 계속 얘를 피해서 어둠 속으로 다니고 주인공은 죽지는 못해요. 그래서 근데 영생이 아니라 우리가 아까 게임 설명한 대로 죽으면 다시 살아나는 형태로만 나타나게 된 겁니다.
네.
근데 이렇게 되면 이 죽었다가 깨어나는 주인공이 뭘 놓치게 되냐면 자기가 왜 이렇게 영생을 하게 되었나를 모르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계속 찾아가죠. 도대체 난 왜 이렇게 된 거야? 내 이름은 뭐야? 나는 어쩌다 이 상황에 온 거를 맨날 찾아가지만 계속 실패해서 죽게 되고, 그러면 또 다시 일어나면 모든 걸 까먹고 다시 시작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이거야말로 영원히 정답을 찾아가는 그 윤회의 굴레가 돼버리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와중에 아까 얘기했던 우주가 이 대원칙을 가지고 벌을 내려야 한다는 입장도 문제가 된 게 이름이 없어졌지 않습니까? 죽으면서. 이 우주는 이름 없는 자를 찾지 못하게 됐어요. <laughs> 이름이 없으니까 이 세계에서 우리가 그렇잖아요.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름이 없고 주민등록이 말소가 되면 정부는 과세를 하지 못해요, 이 사람한테.
네. 그렇죠.
그것처럼 이 우주의 대원칙이 이 자식이 죄를 졌는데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기묘한 상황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이 나의 이름을 찾고 나의 과거를 찾겠다라는 이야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윤회라는 불교적인 개념을 크게 가져오는 모티브가 되는 거고, 이런 맥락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아, 이 게임의 제목의 뒷부분 토먼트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게 됩니다.
굉장히 심오하네요, 게임이.
네, 예.
그러니까 토먼트를 우리말로 번역하면 고통이 될 텐데요.
네.
혹시 여기에 또 다른 의미가 있을까요?
예, 말씀대로 이걸 직역하면 사전을 찾아보시면 고통이라고 나와요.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들어본 맥락을 잘 생각해보면 야, 이건 그냥 단순한 고통이 아니구나. 그러면 이것도 불교적 용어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힌트를 얻게 되는데, 이를테면 번뇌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겠죠. 주인공은 앞서 우리가 설명한 대로 윤회의 굴레 안에 들어와 있고 사실 영원히 못 벗어나고 있죠. 자기가 왜 이렇게 됐는지도 모릅니다.
네.
매번 리셋돼서 새로운 삶을 시작을 하지만 나는 똑같은 모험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인생의 쳇바퀴를 돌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우리가 보기엔. 이게 메인 스토리이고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전투, 많은 사람과의 대화, 다양한 모험을 겪지만 계속 리셋이 되는 그 영원한 윤회의 상황 속에서 결국 엔딩에 도착을 하게 되면 뭐 약간 스포가 되겠지만 주인공은 자신에게서 분리된 죽음을 다시 찾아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분리된 죽음과 아무런 거리낌 없이 다시 합쳐집니다.
네.
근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 선택을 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인류는 그렇잖아요. 우리는 누구나 죽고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죠. 만약에 죽음이 나와 떨어졌다면 사실은 다시 합쳐진다는 선택을 하기는 매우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은 거리낌 없이 나는 다시 죽음과 하나가 되겠다는 선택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자신의 진짜 이름, 자신의 숙명, 그리고 자신이 저질렀던 그 모든 과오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게 되는데, 앞서 이야기했던 대로 자기가 처음에 고통받았던 그 영원한 전장으로 다시 돌아가 버리는 거죠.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고통에서 피하고자 했잖아요, 처음엔. 근데 자기가 그 수없는 윤회 끝에 결국 깨달은 것은 나는 죽음도 나의 삶이라고 생각해라고 받아들여 버렸고, 내가 받는 이 고통이 그냥 밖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오 그래 오라 나의 운명이여라는 자세로 그 앞에 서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게임 제목의 토먼트라는 건 표면적으로는 이름 없는 자라는 캐릭터가 겪었던 고통이지만 사실은 번뇌인 거죠.
음.
이 번뇌를 그냥 거부하고 내치는 것이 아니라 아, 그 번뇌조차도 나의 삶이다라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버림으로써 비로소 주인공은 열반, 해탈의 경지에 오르게 된다는, 다시 말해 불교적 의미에서 있는 그 윤회의 고리를 끊고 해탈에 이르는 이야기로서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는 의미가 바뀌는 거죠.
음.
그래서 이 게임의 제목 토먼트는 고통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저는 조금 더 굵은 의미로 이것은 번뇌라고 부르는 것이 좀 더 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얘기를 자주 하고 있죠.
<laughs> 근데 사실 불교 개념이 굉장히 난해한 부분들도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 이걸 게임으로 접하면 좀 더 쉽고 좀 색다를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불교 신자도 아닙니다. 그냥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해서 불교 게임을 생각해 보다 보니까 갖고 오게 된 건데, 만약에 우리 방송을 스님들이 들으시면은 아, 이 녀석 이거 불교를 하나도 모르는구만 이러실 수도 있겠죠.
<laughs>
다만 이 게임은 대놓고 불교 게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랬으면 뭐 불교적 상징이라던가 아니면 하다못해 부처님이라도 나왔겠죠.
네.
서양에서 만들어진 게임이고요. 근데 서양도 불교를 모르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또 인기가 좋기도 하고, 다만 그 불교 철학이라는 개념을 가져와서 자신들의 이야기에 붙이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게임을 했다고 해서 제가 여기서 뭐 불교를 담은 게임이라고 해서 어디 가서 나는 이제 불교의 마스터가 됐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고, 다만 우리가 말씀하신 대로 이 불교 철학은 정말 어렵습니다.
<laughs> 네.
뭐 아니 윤회라는 게 어떻게 말이 돼요? 부터 시작해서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들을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얘기인데 그런 어려운 얘기를 게임 플레이라는 경험을 통해서 어렴풋하게 감을 잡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점입니다. 직접 플레이하지 않으셨지만 우리 청취자 여러분도 아, 그럼 게임에서 계속 죽고 다시 시작하는 게 일종의 윤회일 수 있겠구나라는 비유는 아마 캐치하셨을 거거든요.
음.
그러면 아, 내가 불교가 뭔지는 잘 모르지만 불교가 얘기하는 분위기가 뭔지는 알겠어. 아마 게임이 인도하는 데는 거기까지인 거고요.
그리고 오히려 저는 불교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문구가 강을 건너면 배를 버려라 라는 문구거든요. 그러니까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언어라는 배를 타고 나아가는데 그 깨달음의 해안에 도달했을 땐 그 언어 자체도 버려야 한다라는 가르침을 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게임을 해보고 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내가 불교를 좀 보겠다 하면 게임을 플레이한 뒤엔 게임을 버려야 할 거예요. 그래야 불교의 가르침이 뭔지 조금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다른 종교들을 다룬 게임들도 있어요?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게임들도 결국은 우리가 익히 아는 이야기를 해야 재밌거든요, 사람들에게. 그래서 가장 많이 가져다 쓰는 것들이 종교, 신화, 설화예요. 그래서 뭐 오늘은 불교 얘기를 드렸지만 제가 이슬람교, 기독교, 뭐 유대교 굉장히 많은 종교들이 게임 안에서 다뤄지고 있는데 내일이 부처님 오신 날이다 보니까 우리가 또 1년 내내 굉장히 다양한 종교 명절을 겪게 될 텐데 그때그때 맞는 종교와 게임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게요. 다른 종교를 담은 게임 이야기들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네.
해시태그 게임 인문학 이경혁 게임 제너레이션 편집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상의 모든